이쪽으로 뻥 뚫린 view를 누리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쵸, ocean view.
그리고 ocean view? 아.
야, 이거 뭐 지금 여기 관광지였죠?
네.
일 박에 사십만 원짜리 ocean view입니다.
아, 그렇죠.
여기 소파에서 딱 눈 뜨면은 저기 막 반짝반짝거리는 바다를 보실 수가 있겠고요.
음. 네.
네, 안녕하세요. 집프로티비의 솔직하게 담백하게 집을 소개해드리고 있는 집프로티비의 솔프로입니다. 오늘 제가 새로운 아주 따끈따끈한 신축 현장에 나왔습니다. 갓 지은 쌀밥 같은 현장. 자, 일단 인테리어 굉장히 멋진데요.
네.
이 현장은 인천 중구 신흥동에 위치한 신축 도시형 아파트인데요. 총 한 개 동 이십 층에 구십오 세대로 이루어진 웅장한 건물입니다. 주변에 지금 신축 현장들이 굉장히 많이 생기고 있어요.
그쵸.
일군 건설사에서 짓고 있는 뭐 힐스테이트나 푸르지오 이런 현장들을 더불어서 이 현장까지 이제 지금 빡 올라왔는데요. 가격 경쟁력이 너무 좋습니다.
네.
지금 뭐 저층 기준으로 해서 이억 사천만 원대부터 진행을 하고 있고요.
네.
거기다가 세금 지원까지 해드리고 있는데 현재 지금 오늘 딱 가오픈을 시작을 했습니다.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아직까지는 분양된 세대가 전혀 없는데 여기서 골라 잡아 가실 수가 있는 거죠.
네. 그렇죠.
총 다섯 가지의 타입인데요. 쓰리룸 타입과 포룸 타입으로 나눠져 있습니다. 한 개 호수 라인만 포룸으로 이루어져 있고요. 나머지 네 개 호수 타입은 다 쓰리룸으로 이루어져 있는데 그 중에 한 가지 타입을 보여드릴 겁니다.
네.
지금 저층부터 고층까지 금액대는 다 상이하고 뭐 층수별로 호수별로 금액 문의 상세하게 원하신다면 집프로티비로 연락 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하지만 최저가는 이억 중반대부터라는 거.
네. 자, 그리고 지금 보시면은요, 저희가 총층 이십 층 중에 십칠 층으로 올라와야 되는데 이쪽으로 뻥 뚫린 view를 누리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쵸, ocean view.
그리고 ocean view? 아.
야, 이거 뭐 지금 여기 관광지였죠?
네.
일 박에 사십만 원짜리 ocean view입니다.
아, 그렇죠.
여기 소파에서 딱 눈 뜨면은 저기 막 반짝반짝거리는 바다를 보실 수가 있겠고요.
음. 네.
지금 눈앞에 초등학교도 보이고 멀리 경인고속도로도 보이고 인천대학병원도 보이고요.
네.
진짜 주변에 없는 거 없이 다 있습니다. 그리고 이 길 따라서 쭉 가면은 이마트도 있거든요.
맞습니다. 음, 음.
대형마트까지 갖추고 있고 재래시장도 갖추고 있는 오늘의 현장, 아주 신상 현장이기 때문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미리미리 연락 주신 다음에 원하는 호수, 원하는 층수를 선점해 가기를 기원하면서 솔프로랑 전실부터 한번 보시겠습니다. 네, 전실부터 보여드리겠습니다. 일단 길쭉한 사이즈의 전실 가지고 있고요. 신발장은 키 큰 장으로 다섯 칸, 그리고 가운데는 벤치 시공과 거울 시공이 되어져 있습니다. 바닥 쪽으로 보시면 이렇게 단차 시공을 해놔서요. 외부 먼지가 안쪽으로 유입되지 않게 만들어 놨고, 현재는 중문이 달려져 있지 않은데 지금 프레임 보시면은 중문이 나중에 설치가 될 거라는 걸 아실 수가 있을 거예요.
그렇죠.
중문은 삼연동 저소음 슬라이딩 도어로 들어갈 예정입니다.
네.
그리고 정면으로 멀리 이쪽에 문짝이 하나 더 보여요.
네.
뭐가 있을까 하고 열어보니 미니 팬트리 공간이 또 열려 있습니다.
오,
안쪽까지 깊숙이 공간 나와 있기 때문에요. 여기다 선반 같은 거 짜서 넣으신 다음에 잔짐 같은 거 넣으시고 우리 아버님들 낚시용품, 캠핑용품, 골프채, 기타 등등등 넣고 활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미니치고 크네요.
어, 미니치곤 꽤 큰 편입니다.
네.
자, 그리고 이제 쭉 들어오면은 전체적으로 주방 거실 공간은 무광의 포세린 타일로 시공을 마무리 해놨고요.
네.
각 방들은 강마루로 마무리를 해놨습니다. 자, 정면으로 바로 보이는 게 우리 집 메인 욕실이거든요.
네.
욕실 한번 쭉 따라 들어오시면은요, 좌변기, 세면대, 그리고 해바라기 수전과 샤워기, 그리고 선반을 가지고 있는데 지금 거울 같은 것도 안 달리고 수납장이 안 달려 있을 거예요.
그렇죠, 그렇죠.
그건 다 달아드릴 겁니다.
어이, 그럼요.
현재 지금 전기 배관 공사가 살짝 미비한 상태라서 그런 거 추가로 다 들어갈 거고요. 여기 밑으로 보시면은 단차 시공을 여기도 마무리를 해놨어요.
오.
샤워 파티션 하나 대시거나 아니면은 그냥 샤워를 하셔도 물 넘치지 않고 깔끔하게 건식 습식 나눠서 이용할 수가 있겠습니다.
아, 메인 욕실이 깔끔하게 디자인되었네요.
음, 지금 뭐 중간중간 보시다가요, 예를 들어서 이런 스위치가 없다든지 어디 조명이 안 달려 있다든지 이런 것들은 나중에 다 달아드릴 거고 아직 하고 있는 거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되겠습니다.
음. 그럼요.
그리고 안쪽으로 들어오시면은 여기가 우리 집 중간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이 번 방이라고 말씀드리면서 제가 사이즈 체크를 해드릴게요. 사이즈가 전체적으로 방이 괜찮더라고요. 금액 대비 정말 잘 나온 것 같아요.
그렇죠. 네.
삼천삼백구십에 이천팔백 나옵니다.
오, 잘 나왔네요.
열한 자에 아홉 자가 조금 넘어가거든요.
그렇죠.
길쭉하게 장 하나 넣으시고 침대 붙여 놓으셔도 괜찮고요.
네.
아니면은 이렇게 침대 큼직하게 놓으시고 이쪽으로 책상이나 옷장 같은 거 놓고 활용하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네.
방이 원체 크기 때문에 장성한 자녀분들이 방을 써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반대쪽으로 이동을 해서 제가 주방 공간을 한번 보여드릴 건데, 주방 공간 넘어가는 위치에 이런 공간을 또 마련해 놨습니다.
그렇죠. 네. 오, 그거 좋다.
음, 여기도 보시면은 지금 하나, 둘, 셋, 넷, 다섯 칸짜리 수납 공간을 만들어 놨고요.
네.
여기 웬만한 액자 같은 거나 위스키, 뭐 상장, 메달, 트로피 이런 것들 다 들어갈 것 같아요.
어. 보통 거기 그냥 막아 놓잖아요.
보통은 막아놓죠.
음.
죽는 공간으로 많이 만드는데 이걸 다 파서 만들어 놓은 겁니다.
네. 그쵸.
이것도 활용도가 높을 것 같고요. 주방으로 들어오시면은 굉장히 길쭉한, 굉장히 널찍한 십일자 형태를 가지고 있습니다. 상부장, 하부장 공간 넉넉하고요. 이 지금 사이폭이 어마무시하게 넓어요.
음.
보통은 여기에 타일 두 장 정도 공간 들어가면 끝이거든요.
네.
여기는 세 장 반 정도의 공간이 들어가 있습니다.
어, 일 미터가 넘는다는 말씀.
육십 센티미터 타일이 세 장이 넘어가네 이 미터 정도의 공간 폭이 있는 거예요.
어, 제가 산수에 약했습니다.
네.
죄송합니다. 네.
이렇게 굉장히 널찍한 공간 가지고 있고요. 여기로 보시면 조리대 겸 식탁 공간 쓸 수가 있는데 음, 한 일곱 분까지는 식사하시는 데가 전혀 무리가 없을 것 같아요.
그쵸.
의자가 양쪽으로 세 개씩 들어가고 공간이 더 남습니다.
네.
이쪽으로도 장을 뽑아놔서요. 사실 여기도 비워놓는 경우가 허다하잖아요.
그렇죠.
여기다가 이렇게 위로 장을 올려놨기 때문에 수납 공간.
여기다가 그릇 같은 거 놓으시면은 바로 그릇 꺼내서 덜어주시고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렇죠.
자, 공간 활용하기 정말 잘 만들어 놨고요. 이쪽으로 냉장고 자리도 널찍하게 두 자리, 밥솥, 렌지 넣는 공간도 만들어 놨습니다. 사각의 싱크볼 위쪽으로 수납 공간이 또 존재하는데요.
네.
여기다가 이렇게 꺾어 놨어요.
어.
머리 부닥치지 말라고. 저처럼 키 큰 사람들 설거지하다 불편할 수 있잖아요.
어. 그렇죠.
저같이 키 큰 사람들을 배려하기 위해서 만들어 놨습니다.
그렇죠. 네, 맞아요.
아, 뭔가 납득을 못 하시는 그런 느낌인데.
아니요, 납득했습니다.
자, 그리고 우리 집 주방 옆 다용도실입니다. 여기도 미니 팬트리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아까 전실에도 서비스 면적으로 팬트리가 들어갔잖아요.
음. 네.
주방 옆에도 이런 공간이 추가적으로 또 빠져 있습니다.
좋네요.
그리고 기본적으로 우리 집은 도시가스 관을 가지고 있어요.
네.
가스레인지 삼 구가 기본적으로 들어가고요. 그렇기 때문에 가스레인지 원하시는 분들은 가스레인지 활용하시고, 인덕션 하이라이트로 교체하고 싶으신 분들은 교체하고 활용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후드 당연히 있습니다.
아, 후드 저는 이제 안 보여드리려고요.
어.
사실 무음이에요.
어.
어, 어차피 무조건 있는 거.
네.
자, 그리고 여기가 이제 우리 집 삼 번 방인데요. 널찍한 다용도실을 하나 끼고 있는 삼 번 방입니다. 약간 공주님 방처럼 꾸며져 있는데요.
네.
제가 여기도 치수를 한번 재볼게요. 어, 여기도 굉장히 크네요, 방이. 삼천 나오고요. 이쪽으로는 이천칠백 나옵니다.
어, 괜찮다.
삼천에 이천칠백, 아홉 자, 열 자 나오니까요. 이 번 방, 삼 번 방이 거의 비슷한 사이즈다.
네. 그렇죠.
자녀분들이 각 방을 하나씩 써도 싸울 일이 없다라는 거.
어, 맞아요.
어느 방을 쓰시던지 장 같은 거 하나 짜서 넣으시고 침대에 놓고 다 될 것 같아요.
음.
어, 양쪽 방 그렇게 활용하시고요.
맞아요.
이 남는 다용도실 공간은 창고처럼 활용하셔도 좋고, 세탁기 워시타워 올리신 다음에 세탁실처럼 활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어, 수전 나와 있으니까.
수전 다 나와 있고요. 냉수 온수 나와 있고, 옆으로는 실외기실 겸 보일러실 공간이 나와 있는데 여기도 바닥 면적이 좀 여유가 있어요.
네.
청소용품 같은 거 넣고 잔짐 같은 거 넣고 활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 보일러실 철문 처리까지 해놨습니다.
당연히 다 되어져 있습니다.
네.
그리고 개방감 좋게 창들도 다 큼직큼직하게 나와 있어서요. 사용하시기에 좋을 것 같아요.
네.
그리고 그 옆으로 우리 집에 이제 일 번 방 나오게 됩니다. 일 번 방 들어오시면은 천장에 엘지 휘센 시스템 에어컨이 하나 준비가 되어져 있고요.
네.
옆으로 보시면은 이 타입 같은 경우에는 지금 드레스룸이 별도로 이렇게 만들어져 있기는 해요.
오, 좋다.
음, 여기다가 블라인드 같은 거, 커튼 같은 거 하나 대셔야 될 것 같아요. 그래야 좀 더 깔끔하게 활용할 수가 있을 것 같고, 아니면은 길쭉하게 내가 좀 돈을 써도 괜찮겠다 하면은 여기다가 슬라이딩 도어 같은 거 하나 설치를 하세요.
음. 어, 폴딩 도어나, 어.
어, 폴딩 도어나 슬라이딩 도어를 이렇게 쫙 펼칠 수 있게.
오, 너무 좋겠다.
그러면은 여기 누워서 드레스룸 공간이 보이기는 하나, 아, 투명으로 쫙 이렇게 해갖고 멋들어지게 만들어 놓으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투명으로. 어. 어. 마치 부잣집인 토니 스타크 집 같아요.
아, 약간 그런 느낌으로. 네. 여기 이제 안방 사이즈가 삼천육십오가 나오고요. 그리고 침대 프레임 뒷면 쪽까지 사천칠백이 나옵니다. 사이즈는 이 정도면 넉넉한 것 같고요.
야,
창도 개방감 있게 좋게 잘 나와 있습니다. 안쪽으로 세컨 욕실이 구비가 되어져 있는데요. 이 타입의 세컨 욕실 같은 경우에는 널찍하진 않아요.
좀 작네요.
네, 작은 편입니다.
지금 다른 공간이 원체 컸기 때문에 여기선 간단하게 세면세족하시고 간단한 샤워 정도만 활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혼자 샤워는 충분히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충분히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전체적으로 안방 사이즈가 넓으니까 그에 비해서 욕실 사이즈는 좀 아쉬울 수 있기는 한데요.
네.
메인 욕실이 컸으니까 요 정도는 참고 넘어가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네.
거실로 한번 나가볼게요. 네, 거실로 다시 나왔습니다. 거실 천장으로 보시면요, 공기순환기와 엘지 시스템 에어컨이 추가적으로 설치가 되어져 있고요. 우리 집의 공기순환기와 시스템 에어컨 두 대는 기본적인 옵션으로 들어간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거실의 폭은 삼천구백이거든요.
어, 크네.
정확하게 삼천구백 나오는데 제가 이 보드 사이즈까지 이렇게 잰 겁니다.
오.
실질적으로 뒤쪽으로 조금 더 여유가 있다. 사천 정도 나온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네.
여기 지금 벽걸이 티비 설치를 하셔도 뚫어도 지장 없게 보드를 대놨어요.
벽을 뚫지 말고 보드를 뚫으라고.
그렇죠. 보드는 교체가 편리하니까 요즘에 다 벽걸이 많이 다시잖아요.
야.
벽걸이 시원하게 올리시고 소파 큼직한 거 놓고 이 거실을 만끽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배려를 너무 잘 해놨다.
배려를 너무 잘 해놨고요. 집이 일단 전체적으로 밝고 깨끗한 느낌입니다.
네.
그리고 일단 위치가 너무 좋아요.
네.
아까 제가 최초에 말씀을 안 드린 것 같은데 여기가 수인분당선 숭의역이 도보권에 있습니다.
맞아요.
도보 한 사 분, 오 분 정도밖에 안 걸릴 것 같거든요.
음.
초역세권의 현장이기도 하니까요. 이거 수인분당선 한번 타시면은 저기 뭐 수원까지도 분당까지도 환승 한 번도 없이 가실 수가 있어요.
그렇죠.
그런 장점이 있고 여기서 송도 쪽 출퇴근하기도 굉장히 편합니다.
네.
송도가 집값이 비싸서 조금 밀려 나오신 분들 이쪽 오시면은 송도 출퇴근 이십, 삼십 분 내에 다 가능하시니까요.
네.
이 집 염두를 한번 해봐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저층으로 내려가시면 이억 사천만 원대부터 고층으로 올라오시면은 삼억 초반까지 형성되어져 있는 오늘의 집 포룸, 쓰리룸 준비가 되어져 있습니다.
네.
제가 다음번에 포룸 영상도 또 업로드 해드릴 테니까요. 다음 영상까지도 많이 시청해 주시고 제가 봤을 때 이 동네에서 앞으로 가장 핫한 현장이 될 것 같으니까 미리미리 선점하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렇죠.
저 솔프로는 다음번에 또 멋진 집으로 찾아뵐 테니까요. 다음 영상도 많이 기대해 주세요. 안녕!